셀리악병은 소장이 글루텐 및 파생물과 접촉하면 염증을 일으키는 자가면역 질환이다. 오늘 글에서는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글루텐 프리 빵 레시피 3가지를 소개한다. 아주 빠르고 쉬운 레시피들이다. 대부분의 슈퍼마켓과 빵집에서는 셀리악병을 위한 글루텐 프리 빵을 구비하고 있지도 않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글루텐 프리 빵 레시피를 소개하려 한다. 글루텐 불내성이 있다고 해서 맛 있는 걸 즐기지 못하리란 법은 없다. 대체 재료를 잘 선택하기만 하면 모든 종류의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다. 즉, 음식 재료 선택에 있어서 아주 조심해야 한다는 뜻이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글루텐 관련 재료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 셀리악병의 유무와 관계없이 맛있는 글루텐 프리 빵 레시피를 배워보자. 글루텐 프리 빵 만들기 레시피 1. 셀리악병이 없어도 언제나 글루텐 프리 빵을 즐길 수 있다. 글루텐을 잠시 동안 끊거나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은 건강에 좋기 때문이다. 재료 글루텐 프리 베이킹 파우더 3테이블스푼 45g, 달걀 3개, 소금 1테이블스푼 15g, 설탕 1월 2일 테이블스푼 8g, 두유 1월 2일컵 125ml. 만드는 법. 우선 달걀에 거품이 생길 때까지 친다. 그 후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계속 친다. 두유를 넣고 계속 치면서 마지막으로 소금과 설탕을 넣고 잘 섞듯이 친다. 반죽을 조그마한 공 모양으로 만들자. 공 반죽을 밀가루를 묻힌 오븐 트레이에 놓는다. 섭씨 180도로 예열된 오븐에 트레이를 넣는다. 반죽이 부풀어 올라 황금색이 될 때까지 굽는다. 오븐에서 트레이를 꺼내 빵을 식힌 후 먹는다. 레시피 옥수수 가루나 쌀가루는 밀가루를 대체하는 완벽한 재료다. 재료 라이스 크림, 1컵 200g, 글루텐 프리, 베이킹 파우더 2테이블스푼 30g, 베이킹소다 1테이블스푼 9g, 두유 1월 1컵 125ml, 간 코코넛 수북한 4테이블스푼 60g, 올리브 오일 1월 4 1컵 60ml. 만드는 법. 우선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소다, 옥수수 가루, 쌀크림을 그릇에 넣고 섞는다. 그 후 달걀, 우유, 코코넛, 올리브 오일을 넣는다. 걸쭉한 반죽으로 치댄다. 반죽을 냉장고에 최소 15분간 넣어둔다. 냉장고에서 반죽을 꺼내 조금 더 치댄다. 그 후 반죽을 작은 공 모양으로 만들어 밀가루를 묻힌 오븐 트레이에 올린다. 오븐에 넣기 전 공 반죽 위에 오일을 조금 발라 광택을 더하자. 오븐은 180, 섭씨 200도로 예열한다. 반죽이 부풀어 올라 황금색으로 변하면 오븐에서 꺼내자.
레시피 3위 레시피는 비건의 요구사항을 충족한다. 글루텐과 유제품이 함유되지 않은 재료로 만들기 때문에 기존 빵보다 훨씬 건강하고 맛있다. 재료 옥수수 가루 2 테이블스푼 30g, 물 2 테이블스푼 30ml, 설탕 1 테이블스푼 15g, 올리브 오일 3 테이블스푼 45ml, 아몬드 우유 1월 4일 컵 50ml, 다진 아몬드 3 테이블스푼 코코넛 가루 2 테이블스푼, 다진 해바라기 씨 3 테이블스푼, 소금 1월 2일 테이블스푼. 만드는 법. 우선 아몬드와 해바라기 씨를 큰 그릇에 담는다. 그 후 간 코코넛, 설탕, 소금을 넣고 잘 섞는다. 아몬드 우유, 옥수수 가루, 물, 오일을 추가한다. 전자 거품기의 도움을 받아 중간 속도로 섞자. 마지막으로 반죽을 공 모양으로 만들어 밀가루를 묻힌 오븐 트레이에 놓는다. 섭씨 190도로 예열된 오븐에 넣고 반죽이 부풀어 오르고 황금색으로 변하면 꺼내서 먹는다. 이제 글루텐 프리 빵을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다. 망설이지 말고 시도해보자.